안녕하세요. 아우라킹TV 인사드리겠습니다. 시청자 여러분, 이번 제이십일 대 대통령 선거 상당히 재미있을 것 같지 않습니까? 재미있을 겁니다. 지켜보시고 또 좋아하는 후보 적극 지지하고 응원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. 그동안은 이재명 후보가 탄핵 정국 이후에 상당한 인기몰이로 상승, 상승세를 유지한 것도 사실입니다. 또 자체 경선에서도 압도적인 승리를 하여 더불어민주당 대통령 후보로 선출되었습니다. 자, 사법 리스크를 차처해 두고 또 금일 대법원에서 공직선거법 위반에 대한 선고를 했지 않습니까? 즉 일 심은 유죄, 이 심은 무죄였습니다. 그런데 대법원에서는 일 심의 판결, 즉 선고를 인정하고 파기환송을 했다는 사실이 매우 중요합니다. 그렇다면 이재명 후보가 대선 레이스에 돌입되면 상대 후보로부터 도덕적, 윤리적, 또 사법 리스크에 대한 부담을 많이 가질 거 아닙니까? 그렇다고 이재명 후보가 대통령 후보를 사퇴하겠습니까? 절대 안 합니다. 형은 확정이 되어야지만이 유책 사유가 되고 지금 심적 부담을 가지고 있는 셈이죠. 그리고 지금 국민의힘에서는 김문수 후보와 한동훈 후보가 최종 레이스를 하고 있습니다. 오늘 내일 투표로 인하여 최후 일 인이 선출되고 그분이 국민의힘 대선 후보로 결정을 됩니다. 또 말입니다. 오늘 또 한덕수 권한 대통령 권한대행께서 사직서를 제출했습니다. 즉 사직을 하고 대선 레이스에 합류를 했습니다. 자, 그러면은 한덕수 총자 전 총리께서 지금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후보와 빅텐트를 칠 것 같습니까? 그리고 국민의힘에서 선출된 김문수 후보나 한동훈 후보와 빅텐트를 치겠습니까? 아니면 이준석 후보와 빅텐트를 치겠습니까? 저는 절대 그렇게 하지는 않을 것으로 생각합니다. 그 이유는 말입니다. 오늘 한덕수 전 총리께서 전남 곡성 출신이고 새누리당 대표를 지낸 이정현 전 새누리당 대표를 대변인으로 임명했습니다.
그리고 말입니다. 이낙연 전 총리가 이재명 후보와 각을 세우고 있지 않습니까? 또 정대철, 정세균, 정대철 전 의원과 또 정세균 전 국회의장, 이분들과도 물밑 작업이 좀 있었다는 설이 지금 막 돌고 있습니다. 자, 그렇다면은 절대로 빅텐트는 이루어지지 않고 각자 노선을 갈 수밖에 없다고 저는 판단합니다. 그렇다면은 한덕수 총리는 전, 전북 전주입니다. 그리고 호남인을 중심으로 한 빅텐트를 친다든지 또 호남 중심의 당을 또 만든다든지 그런 식으로 해서 삼 파전이 전개될 것 같습니다. 그렇다면은 지금 강력한 대통령 후보였던 이재명 후보에 대한 금일 대법원 파기환송 사건 등으로 봐서 절대로 서로 빅텐트를 칠 수는 없을 겁니다. 각자 노선을 가게 되면은 한마디로 이번 제이십일 대 정치판은 독인 객인입니다. 치열하게 전개될 것 같습니다. 자, 시청자 여러분, 이번 선거판 기대해 주시고 또 이번 선거판이 또 프랑스와 같이 돌풍을 또 일으킬 수 있습니다. 또 이준석 젊은 피가 돌풍을 일으켜서 또 대통령이 되지 말라는 법은 없지 않습니까? 자, 이번 정치판 국민 여러분들께서 관심을 가지고 좋아하는 후보에 대한 지지 아낌없이 보내주시고 또 이번 대통령은 그 기본과 상식, 윤리와 도덕, 그리고 오직 나라와 또 국민들만을 위한 대통령이 선출되었으면 하는 것이 저의 소망이고 모든 오천만 국민들이 소망하고 있는 것입니다. 자, 시청자 여러분, 제이십일 대 대통령 선거 많은 관심을 가지시고 좋은 후보가 선출될 수 있도록 힘을 모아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